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신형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프라임 브이아이피 팩입니다. 예, 제가 직접 매입해 온 차량인데요. 어, 십일 년형 삼십이만 킬로미터대, 예, 주행거리는 좀 많지만, 어, 전 차주분께서 고속도로로, 어, 장거리 출퇴근을 했고 오천 킬로미터마다 합성유로, 어, 교체를 하면서 관리를 하면서 탔던 차량입니다. 예, 삼십이만 킬로미터대 십일 년형이고요. 어, 무사고고요. 누유 없고요. 수수료 없고요. 어, 육백오십오만 원, 육백오십오만 원에 신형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프라임 브이아이피 팩 차량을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육백오십오만 원에 할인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김성광 강력 추천드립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형 에쿠스 차량 보고 계신데요. 제가 직접 매입해 온 차량이고요. 어, 십일 년형, 어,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 삼십이만 킬로미터대, 어, 주행을 했고요. 고속도로, 예, 고속주행, 어, 출퇴근을 장거리로, 어, 고속도로 출퇴근을 해서 키로수는 많은 편인데, 어, 엔진 미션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예, 삼팔공, 어, 프라임, 어, 브이아이피 팩, 어, 모델이고요. 자, 오늘 상품 모두 마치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어, 중고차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트레드가 좀 많이 됐어요. 앞 타이어는 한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네, 남아 있고요. 뒷 타이어도 한 육십 퍼센트 남아 있으니까, 어, 지금 당장은 안 갈아도 되고 조금 타시다가, 어, 교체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전방 카메라, 어, 있고요. 자, 에쿠스 어, 독수리인가요? 아, 굉장히 멋있네요.
네, 삼천팔백 씨씨. 아, 엔진이 꽉 들어차 있죠. 자, 지금 이게 삼십이만 킬로미터대, 삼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어, 엔진을 보고 계신데요. 굉장히 정숙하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이쪽에, 어, 크롬 휠, 어, 들어가 있고요. 역시 대형차답게 정말 큼직하고 아주 웅장하고, 음, 좋습니다. 육백만 원대로 이 대형 에쿠스, 어, 차량을 구매해서 타실 수가 있고요. 이제 뭐 십 년 정도 됐고 하다 보니까 뭐 요런 약간의 요런 사용감도 어느 정도는 있고요. 자, 뒤쪽 휠도 깨끗합니다. 예. 타이어는 한 육십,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니까 조금 타시다가 타이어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인데요. 자, 굉장히 널찍하고 깨끗한 모습을, 어, 보고 계십니다. 자, 자, 뒷자리는, 아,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어, 모습은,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백오십오만 원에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에쿠스 차량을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실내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굉장히 크고 널찍하고요. 아주 큼직큼직하고요. 뒷자리에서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창이 있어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쪽에서 컨트롤을 다 하-, 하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이런 조작 버튼들이 모여 있고요. 자, 자, 운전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도어 트림, 자, 도어 캐치 부분 아주 깨끗하고요. 자, 가죽 시트인데 이쪽에 약간의 사용감은, 예, 어느 정도 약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아, 요런 버튼들 꽉 들어차 있고요. 자, 이쪽에, 예, 버튼들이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삼십이, 아, 삼십이만 킬로, 그죠? 삼십이만 킬로 주행했고, 핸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 이런 버튼들, 네, 버튼들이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 다음에 자, 내비게이션, 자, 그 다음에, 어, 후방 카메라, 중립, 아, 드라이브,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데 엄청 선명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네. 자, 와, 이게 정말 삼십이만 킬로 탄 게 맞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지금 티피엠에스, 요거는 이제 공기압, 어, 경고등인데 요거는 영상 촬영 마치고 바로 가서 점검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에어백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요건 육만 원이면 요거를 수리할 수가 있는데 지금 부품이 없어서, 부품이 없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 큰 문제 되는 건 아니고요. 이쪽에 버튼 시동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아날로그 시계, 아, 공조장치, 씨디 플레이어, 어, 그 다음에 아, 이쪽에, 어, 이렇게 재떨이 있고요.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예, 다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와, 이 기어 변속기에도 요 에쿠스 마크가 들어가 있어요. 예, 독수리 같은데 굉장히 멋스럽게 되어 있고, 아, 이쪽에서, 어, 조그 셔틀로 어, 이쪽에 이제 내비게이션을 이쪽에서, 음, 다 만지실 수가 있고요. 오디오 조작이라든지 디엠비라든지 뭐 억스라든지 이런 것들 여기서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 키는 이렇게 키 홀더로, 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이 안에도 뭐 유에스비라든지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글러브 박스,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지금 이게 삼십이만 킬로대인데, 아, 실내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요. 자, 아, 뒷자리 바라볼까요? 와, 운전석에서 뒷자리가 굉장히 멀게 느껴집니다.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아, 이쪽에 요 디스플레이 창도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육백오십오만 원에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신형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프라임, 아, 브이아이피 팩 차량을 육백오십오만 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김성광이었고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